구 장 함께 읽은 말씀, 이 마가복음 구 장 말씀에 특별히 이 주목해 볼 수 있는 구절들이 있는데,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에 대해서 조금씩 밝혀놓는 부분이 이제 직전 팔 장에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제 구 장 일 절이 바로 그 앞에 있었던 팔 장의 내용과 연결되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성경을 보시면 구 장 일 절 다음이 이제 단락이 구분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게 이제 구 장 일 절이 새롭게 시작하는 구 장 일 절이 아니라 팔 장의 연장선상에서 이제 이거 이 구절들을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구 장은 이제 구 장 이 절부터 이렇게 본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함께 읽은 이 구 장 맨 마지막 부분을 보시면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라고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너희 가운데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이 교훈이 마무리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소금을 우리 가운데 둔다는 건 과연 무슨 말일까? 그리고 소금을 가운데에다 두고 화목하라는 것은 또 무슨 말일까? 이렇게 의문을 품을 수 있어요. 소금이라고 말하는 것은 우리가 잘 알듯이 음식에 짠맛을 주는 것입니다. 양념의 하나죠. 그리고 우리가 먹는 음식에 소금이 없으면 뭐 소위 말해서 맛이 없잖아요. 그리고 이 소금이라는 것은 또 다른 의미에서 정결하게 사용하는 하나의 도구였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 아주 옛날 습관이었지만 지금은 그런 일이 없지만 음, 아이가 밤에 오줌을 싸면은 그 아이에게 키를, 그러니까 키라고 하죠. 키를 이제 뒤집어 씌우고 그다음에 다른 집에 가서 소금을 얻어와라 뭐 이렇게 어 예전에 시켰다고 하지 않습니까? 저희도 뭐 해보진 않았지만 네, 그런 의미도 있고요. 또 정결하게 한다. 이게 소위 말해서 깨끗하게 한다. 뭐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장례식장에 갔다 왔거나 부정한 곳에 갔다 왔을 때 어, 입구에서 소금을 몸에다가 뿌립니다. 텔레비전에서 보신 적 있죠? 네, 그런 의미로 보면 이 소금이라는 것이 어떤 맛을 나타내는 양념의 재료도 쓰이지만 이렇게 정결하게 하고 깨끗하게 한다는 의미도 같이 갖고 있어요. 어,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도 그러한 소금에 대한 용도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라는 이 말씀을 보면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다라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떤 의미를 줄 수 있는가 좀 묵상해 볼 만한 그런 내용이라는 거죠.
우리가 소금에 대한 비유를 소위 말해서 이 말씀을 가지고 비유할 때는 어, 어떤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짠맛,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에서의 그 능력을 나타내라 라는 뜻으로 우리가 듣기도 했었습니다. 그렇지만 특별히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두고 주목해야 될 포인트는 후자 쪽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결하게 하는 역할, 거룩하게 하는 역할. 그렇다면 세상 속에서의 그리스도인의 역할은 무엇이냐? 네, 소금의 맛처럼, 소금의 역할처럼 정결하게 하는 역할을 해야 된다라고 말하죠. 그리고 소금을 가운데다 두고 소금을 너희 속에 두고 서로 화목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지금 소금을 통해서 우리가 서로 정결하게 다가가고, 그리고 소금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우리의 잘못된 마음, 부정한 마음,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러운 죄악으로부터 시작된 마음이 깨끗하게 서로 정결하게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리스도인, 특별히 함께 읽은 이 성경 구 장에 등장하는 정결하지 못한 그들의 상태가 어떤 것이냐? 네, 함께 읽은 말씀 삼십삼 절에 먼저 등장합니다. 가버나움에 이르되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시되. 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집에, 그러니까 이 갈릴리라는 그 선교의 중심지, 전도의 중심지였던 가버나움이라는 지역에서 그 제자들과 함께 대화하는 중에 너희가 이곳에 오는 그 도중에 너희들끼리 뭔가 다투고 이야기한 것을 내가 보고 알았다는 것이에요. 그렇다면은 무엇을 가지고 다투었느냐라고 예수님께서 묻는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은 무엇을 가지고 다투었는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묻고 있었던 이유가 있었겠죠. 네, 제자들에게 그 다툰 것에 대해서 확실히 밝히기 위해서인 거예요. 그래서 삼십사 절, 그들이 잠잠하니, 말할 것이 없었다는 거죠. 왜냐하면 부끄러운 행동을 했으니까요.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고 쟁론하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제자들 사이에서 늘 있었던 다툼이라는 겁니다. 그냥 어, 감정이 충돌이 되어서 어떻게 한번 나왔던 그런 일들이 아니라 이 구절을 짐작해 보면은 서로 큰가에 대해서 많이 다투었던 것을 예측할 수 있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제자들끼리 서로 많이 다투고 싸웠다는 거예요. 누가 더 크냐, 누가 더 천국에서 높은 자리를 차지하느냐, 이것 때문에 많이 다투고 싸웠다는 거죠.
우리는 실제로 이런 비슷한 일들이 우리 삶의 현장 곳곳에서 많이 일어나는 것을 봅니다. 사람들 간의 다툼이죠. 그리고 누가 더 잘났냐, 누가 더 똑똑하냐, 누가 더 주도권을 쥘 수 있느냐, 네, 이런 문제를 가지고 우리는 늘 마음속에 다투는 경향들이 있어요. 아, 저 사람은 나보다 좀 못한 것 같은데, 저 사람은 나보다 별로 뛰어나지 않은 것 같은데, 나보다 더 뛰어난 자리에 있으면 우리는 마음이 불편하고 그렇습니다. 더구나 그 사람이 나를 괴롭히거나 불편한 마음을 갖게 되면 우리는 그 사람과 네, 싸움을 하게 되죠. 제자들도 비슷하지 않았을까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 그렇게 함께 출신도 다르고 여러 가지 환경도 달랐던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룬다라고 말하는 그 거창한 제목 앞에 제자들이 가장 먼저 들었던 생각은 누가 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누가 더 높임을 받을 수 있는, 네, 누가 더 하나님의, 예수님의 칭찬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될 것인가, 이것을 가지고 싸우고 있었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참 한심한 일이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우리 삶과 너무나 민접한 얘기가 아닐까. 누가 나를 무시하면 우리는 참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누가 나를 괴롭히면 그걸 참을 수가 없어요. 집에 돌아와도 그 여운이 가시지가 않습니다. 잠을 잘 자다가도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렇지 않아요? 지금 제자들이 그런 상태였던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놀라운 능력을 보여주고 기도 외에는 이런 일이 나갈 수가 없다. 바로 앞절에 귀신을 쫓아내면서 하는 말씀이거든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은 바로 너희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왔다. 그리고 너희가 그토록 기다렸던 메시아가 바로 나다라고 예수님은 이 구장 말씀을 통해서 자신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가장 사랑하는 제자라고 일컫는 베드로와 요한과 그리고 야고보와 함께 산에 올라가서 그의 모습이 완전히 변화되는 변화산의 모습을 또 보여줍니다. 이렇게 세상의 메시아로서 오셨던 그 자신을 그대로 보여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의 마음속에는 그러한 기적보다 또 예수님이 오신 목적보다 예수님이 실제로 하나님으로 변화하는 그 놀라운 광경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속에 끊임없이 불평이 자라나고 있었던 거죠. 교회 일을 하다 보면 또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 감사와 행복이 넘칠 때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때도 많습니다. 이 함께 읽은 이 상황처럼 눈앞에 놀라운 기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눈앞에 예수님이 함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마음의 불편함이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삼십오 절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앉으사 열두 제자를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라고 말하죠. 예수님께서 그 싸우고 다투었던, 어찌 보면 눈이 멀어서 예수님의 하신 말씀조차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던 그 제자들을 향하여 하시는 말씀이죠. 너희가 첫 번째 자리가 되고자 한다면 가장 낮은 자, 그리고 섬기는 자, 종의 자리에 서야 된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시죠. 그리고 어린아이 한 명을 데려다 세웁니다. 직접 보여주시죠. 삼십육 절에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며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아주 단적으로 이런 말씀을 하셨던 거죠. 너희가 가장 높은 자리에 서기를 원하느냐? 그렇다면 가장 낮은 자리, 가장 볼품없는 자리, 종이 섬겨야 될 그 자리가 되어야 한다라고 가르치죠. 그리고 어린아이 한 명을 세우면서 이 어린아이에게 하는 것이 곧 나에게 하는 것이고 나에게 하는 것이 곧 하나님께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 이것은 종의 자리를 말하는 겁니다. 소위 말해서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사람들이 무시하는 그 위치까지 내려갈 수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 스스로가 그렇게 이 세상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너희에게 참다운 자유로움을 주기 위해서 바로 하나님임에도 불구하고 가장 낮은 인간의 모습으로 세상에 왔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인 나를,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제자들을 향하여 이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나를 제대로 알아봐 주지 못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제자들을 향하여 이 말씀을 하셨던 특별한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도 끊임없이 우리 하나님은 나에게 교훈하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지만 제자들처럼 눈이 가리워져서 그 진정한 말씀을 모르고 살아가지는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또한 어린아이 하나를 세워서 이 어린아이에게 하는 것이 곧 나에게 하는 것이다. 이 말씀은요, 물론 어린아이가 소중하고 어린아이를 하나님을 대하듯이 대해야 한다라는 의미가 될 수도 있겠지만 그보다 더 근본적인 의미는 앞선 구절처럼 당시의 어린아이는 가장 연약하고 가장 소외받기 쉬우며 가장 사람들의 눈밖에 났었던 네, 사람들이었습니다.
지금이야 그렇지 않죠. 그렇지만 당시에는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았을 때 가장 네, 좋지 않은 자리, 또 가장 연약한 자리, 가장 손가락질 받을 만한 그 자리에서 하는 행동이 곧 하나님인 나에 대해서 한 행동과 같다라고 단적으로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행동이 곧 소금을 치는 역할, 우리 가운데 소금을 두고 화목하는 역할과 같다라고 교훈하는 거죠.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에 살아가는 것은 결코 쉬운 것이 아닙니다. 조금만 밉보이면 사람들은 우리를 무시하려 하고요. 또 조금만 잘못하면 그 잘못의 꼬투리를 잡아서 끝까지 자기가 편한 대로 흔들려고 하는 것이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그 속에서 나를 지키기 위해서는 강해져야 되고 또 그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인이란 이렇게 살아야 한다는 것을 보여줘야, 소위 말해서 본때를 보여줘야 될 때도 있겠죠. 하지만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눈이 가려지고 우리의 영적인 것이 둔감해지고 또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길을 가지 못하는 것이 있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누군가 나를 무시하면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는 것이고요. 누군가 나를 불편한 마음을 가졌다면 그 불편한 마음을 가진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어디까지? 네, 종의 자리에까지죠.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결코 만만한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과 함께 이 구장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내용이 바로 거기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세상에서 살 수 있는 방법은 낮아지는 것입니다. 이기는 것이 아니라 네, 지는 것입니다. 잘 되는 것이 아니라 네, 실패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기억해야 할 것은 지고 실패한다 할지라도 결국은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이고 그리스도인의 방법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